안녕. 미안해. 차가 좀 막혀가지고 많이 기다렸어? 처음 보는 거니까 선생님 소개부터 정식으로 하도록 할게. 선생님 이름은 임인성이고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너랑 한국어 공부를 하도록 할 거야. 일단은 가방에서 좀 수업 교재를 꺼낼게. 교과서 좀 일단 좀 꺼내볼래? 아이, 뭔 소리야. 지금 첫날이니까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갖자고? 안 돼. 우리 공부해야 돼. 뭐 하는 거야. 그러면은 진짜 엄마한테 비밀로 하고 일로 와봐. 그럼 다음 주부터 진짜 공부하기로 약속하는 거다. 엄마한테 비밀이야. 절대 말하면 안 돼. 나 잘려. 알겠지? 네, 여러분. 나의 K-POP 과외 선생님 배워볼까요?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뿅.